아 뭐야 이 새끼야, 이 새끼야. 얍마이무. 이거 투기장은 어디 있어요? 뭐 3대3 투기장 얘기하는데 투기장은 어디 있어? 아 그때 대원이 이게 약해가지고 PVP가 이 Q 지금 돌아가는 거야? 어?
올라면 한참 멀었어. 50부터가.
뭔데 이 새끼 서든 데스? 왜 근데 어떻게 14급이랑 20급이랑 붙여놓냐?
3대 3으로
나 중견 대장하면 내 턴 안 올 것 같아. 야 3급이야 얘. 3급이면 개 잘하는 거 아니야? 초단이면은 얘도 초보죠. 초단은 뭐야?
멸적이고요.
아 초단이 제일 높은 거야? 초단이 대장인데? 개 두드려 맞는데?
근데 이거 자기도 편집 아니면
<laughs> 14급 개 두드려 맞는데? 근데 약간 악마악마 그쪽인가 보다. 소환수 존나 많아. 소환수가 은근히 센데? <coughs> 소환수 <coughs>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 오, 야, 이거 세다. 얘 뭐야 이거?
깐지도 안 배우고.
야, 얘 세, 얘 세. 오, 왜 쫓아가서 두드려 팬다. 어! 이 새끼 지는 거 아니야 이거? 어, 이기겠다, 이기겠다, 이기겠다. 어어어어어어어! 와, 미친 새끼! 뭐야! 아, 뭐야, 이 새끼야, 이 새끼야. 어이, 뭐야, 이거! 잡았어, 잡았어. 개 두드려 맞는데? 나 스킬 잘못 들고 와서. <laughs> 개투.
얌얌님 닉네임이 제리인가요?
나는 저렇게 핑계는 안 됐다. 개 털리는데? 아르카나가 PVP 좋은가 봐. 뭐야? 와, 저쪽 한 명 아무것도 안 했는데, 와, 씨. 아니, 얘 피해량 봐봐. 어? 첫판이잖아요. 처음 해보잖아요. 그리고 나 템렙이 270이 안 돼요.
야뱌비도 그냥 모코코나 캐자.